같은 자격증이어도 언제 취득했는지에 따라서 인정학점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다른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언제 땄는지에 따라서 인정되는 학점이 달라지다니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자격증들이 언제 어떻게 왜 달라지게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국가기술 자격증인 산업기사입니다. 자격증의 인정학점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걸 이용해 산업기사를 확인해보면 지금 기준으로 십육 학점입니다. 하지만 취득일을 이렇게 이천구 년 삼월 이전으로 설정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십사 학점으로 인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인정학점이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게임에서 오피 캐릭터가 있으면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것처럼 난이도에 비해 많은 학점을 인정해준다고 판단되는 자격증이 있다면 인정학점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산업기사의 경우 이천팔 년도에 올라온 제십 차 자격학점 인정 기준 고시를 보면 인정학점을 하향 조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향이 된 경우 취득일을 기준으로 인정해주는 학점이 달라지는데 이천구 년 삼월 이전 취득의 경우는 하향 전 기준인 이십사 학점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너무 예전 케이스여서 적용되는 사람이 적을 수 있는데 최근 변경된 자격증 중에서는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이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의 경우는 지금 육 학점 인정이 되는 자격증이지만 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 이전에 취득을 했다면 십 학점, 십칠 년도 시월 일일 이전에 취득을 했다면 십육 학점 인정됩니다. 그뿐 아니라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자격증의 경우 지금은 팔 학점이지만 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 이전에 취득을 했다면 무려 이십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많은 전공에서 필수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데 대부분 오프라인으로 수강을 해야 하는 전공입니다. 오프라인 강의는 상대적으로 수강료가 비싼데 자격증으로 많은 학점을 인정받을수록 강의를 더 적게 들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은 학점이 인정되는 자격증의 주인공인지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여기까지 자격증 인정학점이 언제 어떻게 왜 달라지게 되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예로 든 자격증 중에 취득해둔 자격증이 있는 경우라면 축하드리며 이외에도 다른 자격증이나 지금 취득 가능한 효율 좋은 자격증도 많이 있으니 희망하는 전공에 맞춰 자격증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